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예, 오늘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오늘 제가 모델 Y 타이어를 갈았습니다. 그래서 타이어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아, 그리고 이런 가격 얘기들, 뭐 타이어를 선택하면서 가성비를 따졌기 때문에, 어, 그리고 모델 Y 가격이 올랐죠. 뭐 가격 오른 얘기, 그리고 에프에스디 베타에 대한 또 간략한 소식과 업데이트, 지금 왜 좀 지지부진하게 좀 이렇게 퍼지는지에 대한 정황들, 뭐 그런 이야기들을 해볼까 합니다. 예, 제가 오늘, 어, 타이어를 갈았습니다. 한 지금 한 삼만 삼천 마일을 뛰었죠. 아, 지난번에, 어, 너무 일찍 간 거 아니냐. 근데 제가 모델 쓰리를 좀 급가속을 좀 많이 해서 예, 처음 그런 고성능 차를 소유하다 보니까, 아니, 그전 차도 수-, 고성능이었는데 테슬라가 워낙 고성능이다 보니까 예, 이만 좀 넘게 탔죠. 거기다 좀 더 tread가 있었기 때문에 이만 오천까지는 탈 수 있었는데, 뭐 아신 분 아시겠지만 구멍 나서 예, 그 땜빵질 하려다가 아이, 그래서 그냥 갈아버렸죠. 근데 그 타이어 교체 주기를 테슬라 오너들을 보면 미국에서 지금 이만에서 사만입니다. 그러니까 평균 삼만이고 마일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삼만 삼천인데 갈았으니까 킬로미터로 환산하면 오만 킬로미터가 훨씬 넘습니다. 그러니까 뭐 나쁘진 않게 탄 거죠. 그리고 이번에 어차피 이제 타이어를 궁극적으로 가려는 이유가 이제 연말에 아무래도 또 여행을 가지 않겠습니까? 이 로드 트립. 어, 테슬라의 오토파일럿 때문에 참 비행기보다 차를 더 타기 좋아하게 되는 상황이 됐고, 그리고 사실 예, 좀 고속에서 떨림 현상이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alignment가 나갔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가보니까 예, alignment가 나갔더라고요. 예, 그 김에 아, 귀찮아서 아, 그냥 갈자 다. 시간이 아깝다. 또 이제 alignment 보고 타이어를 또 가냐. 그래서 tread가 한 십 퍼센트 좀 넘게, 그러니까 앞으로 한 오천 마일은 최소 뭐 너끈히 탈 거라고 하니까 저도 거의 사만에 준하게 탄 거죠. 그러면은 예, <laughs> 육만 킬로미터까지 탈 정도로 관리를 한 거니까. 근데 겨울도 오고 안전상에 그냥 갈아버렸습니다. 갈아버렸는데, 음, 그 오이 타이어가, 그러니까 원래 끼워져 있는 타이어가 컨티넨탈 프로 컨택 알에스 이거, 이겁니다. 아, 지난번에 제가 브리지스톤으로 갈았죠. 모델 쓰리는. 아, 코스코가 프로모션 있을 때는 예, 해자더라고요. 근데 프로모션이 지금 없-, 없어서, 지금 모델 Y에 맞는 타이어는 없어서 예, 코스코나 이런 Wholesale 매장들이 지금 뭐 타이어 가격이 뭐 천이백 불, 천삼백 불, 그리고 테슬라는 예, 이게 좀 run flat인 줄 알았어요. 이거 보니까 와, 아니 무슨 예, 이거 지금 타이어 가격만 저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세금하고 저 설치비까지 하면은 한국 돈으로 타이어 네 짝 가는데 한 백오십만 원 들겠네요. 아, 결코 싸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게 제가 그래도 이번에는 좀 아무래도 가족용으로 쓰다 보니까 관리를 잘한 게 사람들이 많이 요 등급은 신경을 안 쓰시는 것 같은데, 어, 이 그레이드가 이제 얼만큼 기준 타이어 대비 얼만큼 더 오래 쓸 수 있냐, 뭐 일종의 측정하는 방법입니다. 이걸 뭐 맹신하면 안 되긴 하는데 나름 이런 것들로 타이어의 내구도를 좀 볼 수 있는데, 아, 이 컨티넨탈 알엑스가 그렇게 내구도가 좋은 편이 아닌데 제가 꽤 오래 쓰긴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tread를 거의 다 쓰는 경우도 있지만 뭐 pothole이라든지 미국의 도로 사정이 별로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아, 그래서 여태까지 보면은 그렇게 타이어가 데미지 먹어서 갈은 적이 많아서 한번 이번에는, 그러니까 왜냐면 코스코에서 제가 주로 갈았는데 코스코는 미쉐린이 거의 주력 상품이다 보니까 맨날 그러니까 우연치 않게 어, 그 코스코를 애용하다 보니까 최고급 타이어를 알게 모르게 쓴 거죠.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저렴한, 아주 저렴한 건 좀 그렇고, 어, 이렇게 쿠퍼라는 중가급 브랜드로 갈았습니다. 예, 얘는 짝당 이백 불이 안 하죠. 그래서 아우, 돈 많이 세이브 했네. 예, 갈았는데, 그리고 저 등급도 육백사십이니까 높을수록 좀 더 오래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건 좀 더 오래 쓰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세컨 라인이거든요. 아, 그리고 나중에 굿이어 얘기도 하겠지만 이런 에어리스 타이어를 만든 이 굿이어가 작년인가 올해인가 이 회사를 인수했더라고요. 이제 한 미들급 라인인데 제가 이 타이어를 선택한 이유가 어, 복합 재료를 씁니다. 엔지니어답게, scientist답게 참 소재, 특히 소재 쪽에 예, 타이어가 되게 복잡하게 여러 재료들을 다 섞고, 그리고 이 레이어가 하나로 되어 있지 않죠. 여러 레이어를 겹겹이 쌉니다. 근데 이 보면은 tread에 실리카, 이게 실리콘을 섞은 거죠. 러버랑. 참 요즘 실리콘이 다방면으로 배터리에서도 용량을 늘리는데 그런 면으로 쓰는데, 아, 물론 그러니까 원소는 같지만 당연히 이게 어떻게 handling 하냐, 가공은 전혀 다른 얘기입니다. 어, 잠깐 얘기를 하면 이런 러버에 실리콘을 넣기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그 여러분들이 대부분 어떤 A라는 물체랑 B라는 물체를 섞었을 때 균일하게 섞는 거는 무지무지 어렵습니다. 대부분의 분자들이 자기들끼리 있길 좋아합니다. 오죽하면 폴리머 블렌딩이라는 하나의 거의 학문같이 되는, 그러니까 폴리머와 폴리머, 그러니까 고분자 물질들을 어떻게 잘 섞는지 그것만으로도 논문이 정말 수, 수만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섞는 게, 이걸 어떻게 하면 균일하게 섞는지, 그러니까 타이어에 복합 재료를 넣는 거, 복합 컴파운드를 넣는다는 거는 무지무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가격이 상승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미들급 라인에서 어, 브리지스톤이나 하는 이거를 두 개를 같이 섞는 거를 예도해서 거기에 눈이 가서 교체를 한 거죠. 아, 그래, 이번에는 좀 돈 좀 세이브하자. 그러면서 재료는 아, 나름 네, 이제 생색을 낸 거죠. 네, 근데 역시나 예, 싸고 좋은 거는 없습니다, 이 세상에. 저도 이번에 그 진리를 제대로 알았고요. 어, 자꾸 이야기가 사이드로 빠지는데 그래도 야, 제가 이거 alignment도 받았거든요. 예, alignment가 나갔습니다, 이번에. 확실히 모델 쓰리에서는 돈이 아까웠는데 나가지가 않아서 그냥 안전상 타이어 네 짝 다 가니까 그냥 한 건데, 모델 Y에서는 예, 확실히 나갔더라고요. 그래서 앞에 이제 각을 바꿨죠. 어, 그러니까 확실히 핸들링이 좋아졌는데, 아, 타이어 얘기로 돌아오면 이거 잘 보시면 이 사이드가 약간 튀어나왔습니다. 아, 이게 단차가 있더라고요. 휠하고 이 타이어랑. <laughs> 이제 타이어에도 단차가 있네요. 아니 근데 컨티를 꼈을 때, 아까 컨티, 그러니까 알엑스를 꼈을 때는 단차가 없는데, 아니 쿠퍼 씨에스파이브를 끼니까 단차가 생겨서 이게 뭐냐 그랬더니 저 가드를 protection 해주는 장치가 있다라는 겁니다. 미쉐린이나 컨티나 이런 고급 브랜드들은 그런 걸 갖고 있는데 이 미들급 라인은 예, 그래서 타이어에 단차가 생긴다. 휠을 좀 휠 가드라고 하는 것 같던데 그런 게 없답니다. 아, 그래서 제가 끼자마자 아, 역시 좀 가격이 저렴하구나. 뭐 나쁜 타이어는 아닙니다. 그리고 뭐 저는 당연히 뒷광고 뭐 광고 지금까지 받아본 적도 없고 광고할 의향도 없지만 이거 내돈내산인데, 내린 결론은 예, 아, 귀찮더라도 예, 타이어가 좀 싼 데서 갈고 alignment 따로 받는 게 돈을 세이브하는 게 아닌가. 아, 타이어 단차는 좀 놀랬습니다. 뭐 근데 일단 짧게 주행한 후기는 뭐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이제 장거리를 뛰게 되면 또 타이어에 대한 소감을 한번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특히 이런 단차는 어, 이분들이 얘기하는 게 이 타이어 폭이 넓은 사이즈에서 일어나는 거랍니다. 그래서 이 모델, 무려 모델 Y의 타이어 폭이 롱 레인지가 이백오십오 밀리미터입니다. 모델 쓰리가 이백삼십오고 제가 사려는 모델 S long range가 이백사십오인데 그거보다 폭이 넓더라고요, 모델 Y가. 그래서 이런 완전 광폭, 초광폭이죠. 이런 타이어들에서 타이어 휠 가드나 이런 장치들이 없는, 그러니까 좀 미들급 라인에는 이렇게 단차가 생긴다. 아, 테슬라가 이 럭셔리지 않을까. 지금 가격을 보면 지금 올렸죠. 아니, 미쳐버리는 가격인데요. 이건 거의 뭐 한국도 올렸던 것 같은데 이걸 팔 생각이 없는 게 아닌가. 예, 전혀 구매 욕구가 일어나지 않는. 그래서 지금 기사 타이틀이 뭐냐면은 이제는 육만 불은 굿바이입니다. 아, 왜 육만 불이 굿바이냐? 롱 레인지를 지금 오만 팔천구백구십 불, 그러니까 오만 구천 불이죠. 하, 제가 차를 사만 구천구백구십 불에 샀거든요. 차 가격만. 예, 거의 <laughs> 구천 불입니다. 올 초 대비 구천 불이나 올랐기 때문에 이건 뭐, 야, 진짜 끝도 안도 정말 이건 할 말을 잃었습니다. 한국도 이제 너무 올려서 한국은 아직 보조금 영향이 있을 텐데 정말 이거는 그냥 사지 말라는 거죠. 살려면 사라. 이러, 이래도 살래라는 느낌이 너무 강한데, 아, 물론 저는 개인적으로 좋은 면도 있고 나쁜 면도 있습니다. 좋은 면은 제 중고차 가격도 방어되고 저는 이미 산 사람이니까요. 저는 지금 롱 레인지 가격에 에프에스디까지 다 넣습니다. 근데 아, 그 마진도 좋아지겠고 그렇긴 한데 어떤 그쵸 전기차의 보급도 저는 희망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 있어서는 좀, 예. 그리고 퍼포먼스도 같이 올렸습니다. 아, 진짜 이제 모델 Y 절대 싼 차 아닙니다. 타이어 보십시오. 아, 오이 타이어를 그래서 비싼 걸 껴주나요? 와, 타이어 짝당 가격이 뭐 한, 하나로 치면 거의 삼십오만 원 정도 내야 되는데 짝당 아마 뭐 갈고 세금하면 좀 더 더 내야 되나요? 그러니까 거의 저는 런플랫인 줄 알았다니까요. 예. 아무튼 재료나 이런 것들은 예, 전혀 싸지 않다. 야, 진짜 대단하다. 진짜 이제 정말 럭셔리로. 아, 그리고 왜 육만 불이냐면, 예, 전에 얘기했지 않습니까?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destination charge라든지 아, 그 히든 약간의 hidden fee가 있기 때문에 결국은 제일 싼 모델 Y는 미국에서 예, 세금 포함하지 않아도 예, 육만 불 아래서는 절대 못 삽니다. 에프에스디 넣으면 칠만 불이네요. 그러면은 어, <laughs> 세금 뭐 하고 아마 야, 에프에스디까지 넣으면은 롱 레인지가 미국에서 거의 한 팔천만 원 후반대네요. 이거 구천만 원을 보네요. 와, 이게 참, 어, 진짜 어안이 참, 예, 저도 일단, 예, 그러니까 가격만 들어도, 어이구야, 예, 이제 싼 차가 아니다. 다시 이제 타이어 얘기로 돌아와서, 아까 그 씨에스 파이브, 그러니까 쿠퍼라는 미들급 라인을 이제 굿이어가 인수를 했는데, 그런 복합 재료도 있지만, 요즘은 요거죠, 요거. 저 굿이어가 모델 쓰리에다가 이 에어리스 타이어를 테스트했습니다. 에어리스 타이어의 장점은 예, 펑크가 안 나겠죠. 예, 펑크가 지금 보면은 참 희한한 패턴도 갖고 있고, 그러니까 친환경적입니다. 내구성도 더 오래가고 고무나 이런 부분들을 덜 쓰니까 타이어 폐기물 처리하기 되게 힘들죠. 다 좋은데 예, 승차감이라든지 아니면은 코너링 이런 것들 성능이나 그리고 정말 타이어가 그 완충작용 해주는 게 굉장히 큽니다. 예, 그런 것들도 나름의 단점이 있죠. 그래서 지금까지 상용화가 안 됐고, 굿이어가 이게 최초냐 아니죠. 미쉐린이 최초입니다. 거의 상용화 할 뻔한 걸로는. 근데 이 아이디어는 언제 나온 줄 아십니까? 천구백삼십 년대 나와서 프로토타입이 천구백사십 년에 돌아다니더라고요.
<laughs> 예, 이렇듯 옛날부터 이런 아이디어들 잘 찾아보면 많습니다. 그러니까 관심을 못 받은 것 뿐이지 옛날부터 있었는데, 예, 양산이 어려운 거죠. 그놈의 양산. 그 가격이 안 맞고. 근데 이렇게 진짜 인플레가 와서 가격이 미친 듯이 오르면은 좀 이런 신기술들이 좀 더 일찍 접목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합니다. 예, 이거를 굿이어가 예, 모델 쓰리에 넣어서 또 테스트를 하면서 시연을 해줘서 왠지 친환경 이미지와 그래도 이제 부합하니까 컨셉이, 예, 그래서 이렇게 가져와 봤고요. 자, 마지막으로는 에프에스디 베타 얘기입니다. 자, 이제 십 점 오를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십 점 사를 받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십 점 사 못 받았죠. 언제 주려는지 구십팔 점 이상인지 구십팔 점인데 이제 십 점 오는 한 뭐 십 일? 근데 조금씩 늦어지니까 지금 분위기가 좀 늦어지는 분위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주 뒤, 삼 주 뒤 결국 연말에나 뿌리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어, 바로 이겁니다. 좀 조심조심해서 뿌리는 게 지금 사고가 났거든요. 에프에스디 베타를 받은 사람이 사고가 났는데 그 사고 기사 내용을 보니까 차가 갑자기 이제 잘못된 레인으로 들어가서 그걸 서-, 팍 꺾으려고 했는데 이제 대처를 하려는데 그게 좀 늦어져 가지고 이제 받은 거죠. 거의 최초의 사고입니다. 에프에스디 베타를 가진. 아, 그럼 에프에스디 베타가 이, 이게 위, 위험하니까 이제 큰일 났구나라고 생각하기는 조금 애매한 게 에프에스디 베타가 지금 천 단위로 지금 돌아다니는 게 아니죠. 예, 나름 많이 뿌렸습니다. 만 대 이상이 에프에스디 베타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만 명 이상의 오너들이 갖고 있는데 이제 첫 번째 사고가 난 거죠. 그러면 사고 확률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죠. 만 대가 열심히 돌아다니다가 이제 처음으로 사고가 났는데, 그러니까 요즘 이제 테슬라가 좀 이거를 다시 좀 더 모니터링하는 방식을 좀 타이트하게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일론 머스크가 절대 사고가 나지 말아야 되고 이제 안 나는 쪽에 굉장히 센시티브하게, 이게 민감하게 트윗을 예전에 올렸던 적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사고가 났기 때문에 뭐 물론 당연히 책임은 본인이죠. 이거 모니터링을 했어야 되고 에프에스디 이건 베타니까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문제들이 걸려서 이제 version up은 하지만 확장을 조금씩 이제 간을 보는 게 아닌가. 지금 그냥 뿌리는 것도 아니고 스코어가 거의 백 점 구십구 점한테만 뿌렸는데도 예, 운전을 그래도 굉장히 좀 서서히 하고 보수적으로 하는, 그렇다고 아주 뭐 천천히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이웨이에서 달릴 만큼 달려도 점수 깎이진 않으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이게 최초의 사고가 나서 엄밀히 보면 사고 레이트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죠. 예, 높은 편은 아니지만 지금 베타인 상황에서 이런 하나하나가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늘어지지 않을까. 이제는 캐나다에서도 에프에스디 베타를 시연하는 영상들이 돌아다닙니다. 근데 그러면 캐나다에 뿌렸냐? 아니죠. 얼마 전에 국경이 열렸습니다. 그러니까 코비드 때문에 국경이 막혔었는데 얼마 전에 열리니까 에프에스디 베타를 받으신 분이 캐나다까지 로드 트립을 해서 넘어가서 캐나다에서 테스트하는 거죠.
이제 캐나다는 뭐 다음 달 늦은 몇 달 뒤에 이제 뿌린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렇게 미리 또 이렇게 사람들이 가주면은 앉아서 테슬라는 그냥 데이터를 버는 거죠. 이런 데이터들이 피가 되고 살이 되지 않을까. 앉아서 데이터량이 이렇게 축적되는, 물론 다음에는 제가 엔비디아나 이런 라이다 진영도 뭐 이렇게 얘기를 할 것 같은데, 잠깐 이야기를 하면 결국은 딥러닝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데이터입니다. 데이터 없이 과연 다른 회사들이 할 수 있겠냐라는 거죠. 이렇게 테슬라는 굳이 캐나다에 이런 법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원래 이런 걸 테스트하려면 정부의 허가를 받고 이런 게 되게 힘든데, 이거 어쨌든 테슬라가 의도한 건 아니지만, 아니 소비자가 미국에서 차 갖고 넘어가겠다는데 그걸 막을 방법이 없죠. 이런 식으로 진짜 알게 모르게 뭔가 이런 규제나 이런 것들을 참 피해가서 데이터를 기가 막히게 쌓는 기업이 테슬라이지 않을까. 이래서 대중성이 중요하고 양산이 중요한 게, 결국 지금은 데이터가 힘이 되는데 그런 좋은 양질의 데이터를 얻기 위해서는 정부의 그런 간섭, 법적인 문제들을 대처해서 이렇게 잘 해야 되는데, 아예 이렇게 사람들과 같이 가면은 테슬라의 이런 어떤 완벽한 자율주행은 모르겠으나 정말 그 누구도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주행 보조 장치는 각 나라에서 최고를 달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 이런 면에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Rod right here. So this adjusts where your steering ratio is, and this is all, I just have to find the right thing to reach into this, which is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